나의 마음 챙김 가치사전 워크북을 소개합니다. 책자는 총 팔십 페이지로 수업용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파일을 함께 드립니다. 목차, 매일 한 개씩 총 칠십오 개의 가치, 마음 단어를 탐색하며 나의 마음을 스스로 돌볼 수 있는 워크북이에요. 보이지 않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아나요? 내 마음을 표현하는 이미지 카드를 골라요. 들리지 않는 내 마음을 어떻게 말하나요? 가치 단어 질문에 체크해보세요. 나도 모르는 내 마음을 어떻게 돌보나요? 가치 단어 칠십오 개를 탐험하러 고. 활용 방법. 하나. 매일 내 감정 상태를 확인해요. 둘. 매일 내 욕구와 정도를 확인해요. 셋. 아이콘과 그림으로 표현해요. 넷. 이미지 카드와 예시를 참고해서 문장을 만들어요. 다섯. 동기 유발 영상을 시청해요. 여섯. 마음 단어와 관련된 영상을 보고 바람을 이루는 법을 찾아요. 일 단계. 나의 마음 확인하기. 칠십오 개 가치, 마음 단어를 탐색해요. 이 단계. 마음의 이름 붙이기. 이미지 카드, 예시를 보고 문장을 만들어요. 삼 단계. 마음 바람 이루기. 영상을 보고 기억에 남는 점, 바람 이루는 법을 적어요. 인성교육, 학교폭력 예방, 상담할 때 유용한 자료를 함께 드려요.